네, 엠오티, 에스켐, 그 하나스팩이죠. 이거 팔십억짜리고요. 어, 목요일 금요일 청약이죠. 네, 수요예측 공시가 됐고 위치는 어제 나왔고요. 이건 밴드 상단에 결정이 됐고 엠오티와 에스켐은 밴드 하단 아래 지하에서 결정이 됐고 엠오티는 이차전지 제조 설비 관련 업체인데 네, 트럼프가 되는 걸로 거의 뭐 확정됨에 따라 이차전지 관련주가 많이 내려왔죠. 오엘이디 유기화합물이고 에스켐은 네, 위치는 어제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네, 그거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엠오티는 네, 만 원에 결정됐죠. 하단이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결정됐고 백칠십오억입니다. 일반 투자자 사십삼만 칠천오백 주고 음, 수요예측 경쟁률은 삼백사십삼 이 나왔죠. 별로 나쁜 수준 아닌데 최근 공모주 상장일날 실적이 안 좋은 모습에 조금은 네, 반영된 것 같고요. 만 원 이상 이 위쪽이 대부분인데 네, 그냥 하단 아래 만 원에 결정이 됐네요. 이제 확약은 거의 없고요. 환매청구권 없고 음, 유통가능 물량은 삼십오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좀 많죠. 네, 공모주주 물량이 십사 퍼센트고 나머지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구주주 물량. 네, 이게 좀 걸리죠. 네, 오엘이디 유기화학물 없습니다. 네, 에스켐이고요. 네, 공모가는 만 원에 결정이 됐고 네, 희망 공모가 밴드가 만 삼천 원, 만 사천육백 원인데 네, 삼천 원이나 아래 잡았죠. 최종 네, 금액이 네, 백구십오억이고요. 음, 수요예측 경쟁률은 이백팔십삼이고 뭐 삼백 그 정도 나와도 네, 밴드 상당히 <laughs> 결정한 업체들이 부직이 있었는데 음, 가격 분포는 이렇고 대부분 만 원 위에죠. 음, 확약은 한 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 거의 없다고 봐도 거의 없는 거죠. 음, 유통 가능 물량은 삼십육 점 일공 퍼센트고 음, 공모주 물량이 네, 이십사 퍼센트고요. 나머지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네, 구주주 물량입니다. 이건 구주주 물량이 조금 적죠. 음, 위치는 네, 상단이고 네, 엠오티와 이거는 밴드 하단 아래쪽 한참 아래 결정됐고 하나스팩은 네, 팔십억짜리고 저는 네, 이거는 아마 균등만 할 것 같고요. 어, 이거 세 개 중에서 한두 개 정도 어, 공모가 근처에서 이자 부담 없이 금융비용 없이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적당히 받아봐야겠죠 또. <laughs> 네. 이거 이러다가 다 받는 거 아닌지. 음, 트럼프가 되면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좀 어려운 상황이 될 테고 방산주나 이런 거, 네, 방산주 쪽 그리고 가상자산 이쪽이 좋다고 하는데 트럼프 쪽에 건 분들, 베팅한 분들은 네, 즐거운 하루가 되겠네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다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